자, 삼십일 번 또 한번 보도록 하십시다. 자, 빈칸의 위치가 일단 제일 하단부에 있네요. 자, 빈칸 문장 한번 볼게요. No behavior, 그 다음에 happens. 자, 어떠한 행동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In 빈칸 안에서. 어떠한 행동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In 빈칸 안에서. 그 다음 문장 또 보시니까 each action, 각각의 행동은 becomes 뭐가 되는데 어, 단서가 된대요. 각각의 행동이라고 한 것은 단서가 됩니다. 근데 그 단서라고 하는 것은 that triggers 유발시키는데 다음의 행동을 다음의 행동을 유발시키는 뭔가 단서가 된다. 각각의 행동은. 자, 어떠한 A라는 행동이 있고 그 다음에 이 행동이 B로 C로 쭉쭉 이어지는데, 됐습니까? 근데 빈칸 앞쪽에 보니까 어떠한 행동도 빈칸 안에서는 발생하지 않는다. 선택지 한번 보니까 일 번에 보면 isolation 얘가 이제 정답이네요. 자, 보면 isolation 하면 뜻이 뭔가요? 고립, 격리 이런 뜻이 따로 떨어져 있는 거지. 그러면은 자, 어, 고립되어서 어떠한 행동도 발생하지 않는다. 그래야지 A라는 행동이 B라는 행동과 연결되고 C라는 행동과 또 연결된다라고 하는 것. 자, 지금 쌤이 만약에 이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해서 이제 정답을 찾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자, 이 문제는 어, 앞 지문을 쌤이 이제 보지 않고 그냥 빈칸 문장, 그 다음에 빈칸 뒷문장을 보고 아, 요게 정답이 아닐까라고 이제 한번 찍어 본 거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행동도 빈칸 안에서는 발생하지 않는데, 근데 그것은 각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다음 행동을 만들어내는 단서가 된다. 그래서 A라는 행동이 이제 B라는 행동과 연결되니, 그럼 이거 만약에 따로따로 떨어지서 따로따로 떨어지면 분리되어 있으면은 A라는 행동이 B로 이어지지 않겠구나 라고 한 것을 보고 선택지 일 번을 정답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쭉 또 보니까 또 일 번이 또 정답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 the tendency가 주어고 그 다음에 동사는 뭡니까? has가 이제 삼형식 동사, one이 a name이 이제 목적어네요. 됐죠? 자, 그럼 보니까 지금 주어와 동사 사이에 수식어구 많이 있고, 네, 수일치 조심해 주시고요. 수일치 조심. 수일치 조심. 지금처럼 주어와 동사 사이에 수식어구 많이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 수일치 조심하셔야 됩니다. 되나요? 자, 어떤 경향이라고 하는 것은 가지고 있는데 이름을. 자, tend to 부정사 이렇게 하면 to 동사 할 의도를 가지고 있다 이런 말이거든. 그 다음에 tendency, tendency to 부정사 이렇게 하면 to 동사는 경향 이렇게 이제 상이 되거든요. to 동사는 경향.
자, to 동사는 명사 이렇게 이제 사용이 되잖아. 그러면은 요 to 부정사를 누가 하느냐라고 할 때는 요 사이에 뭘 씁니까? 바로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쓴다는 얘기죠. 됐죠? 그러면은 the 명사 to 부정사 이런 구조일 때 해석하는 방법은 to 동사 하는 명사 이렇게 해석이 되지. 그 다음에 to 부정사 앞에 전치사 for와 명사가 들어가서 to 부정사 의미상의 주어가 들어가면은 해석 어떻게 합니까? 명사가 to 동사 하는 명사 이렇게 되겠죠. 그치? 자, 그럼 여기서 지금 명사 명사 나오니까 헷갈리니까 앞에 나오는 명사를 요거를 명사 일 번, for 다음에 나오는 명사를 명사 이 번이다 라고 할 때 명사가 즉 이때 명사 이 번이 명사 이 번이 to 동사는 명사 일 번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럼 여기서 보시니까 the tendency 경향인데 뭐 하는 to lead 자, 이끄는 경향이에요. 이끄는 경향. 그런데 누가 뭐 하는 경향 이렇게 해야 되겠지? 이때 for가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다. 나요? 그래서 한 구매가 한 구매가 이끄는 경향 뭐로 to another purchase 이때 one은 purchase가 되겠죠. 그치? 다시 경향인데 누가 뭐 할 한 구매가 한 구매가 이끌 뭐로 또 다른 구매로 구매를 한다. 그 다음 구매로 이어진다. 지금 그 말이에요. 됐습니까? 자, 그것은 바로 이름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자, 이때 to는 부정사를 만드는 to고 to another one 할 때 이때 to는 전치사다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another 자리에 the other 이런 거 x 하시고요. the other x 그 다음에 one 자리에 또 it x 하시고. 자, 한 구매가 또 다른 구매로 이어지는 그런 경향이 이제 바로 Diderot effect, 디드로 effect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 다음 the Diderot effect가 주어, state 삼형식 동사 that부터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이제 목적어가 되겠네. 그치? 그 다음에 이때 that은 명사절 접속사다 이렇게 이제 표시하시고 명사절 접속사. 그러면 Diderot effect가 말하는 바는 다음과 같습니다. 즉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 문장의 동사는 create가 이제 삼형식 동사네요. 그리고 단수네. 그럼 주어가 단수가 되겠고 뭐가 주어입니까? 얘가 주어. 바로 동명사네요. 동명사가 주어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수일치가 되는 거예요. 됐지? 자, obtaining 소유하는 것. 자, new a, a possession 소유물을 가지는 것은 소유물을 가지는 것은 종종 만들어냅니다. 소용돌이 무엇의 Of a consumption, 소비의 소용돌이를 또 만들어내네요. 그 다음에 그 소비라고 하는 것은 이 부분이 앞에 나오는 consumption을 꾸며주는 구조다. 그럼 이때 that은 네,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는 것이고, 자, 관계절 동사의 시제가 현재네요. 됐지? 그러면은 반드시 또 선행사랑 네, 수일치를 하셔야 됩니다. 수일치 조심. 그래서 consumption과 leads 두 개 또 수일치 조심해 주시고, 자, 추가적인 구매로 또 이어지는 그런 소비의 소용돌이를 또 만들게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아하, 디드로 effect라고 하는 것은 뭔가를 내가 하나를 또 소유를 한대요. 그러면 또 다른 뭔가를 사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치? 자, 요 문장에 leads to additional purchase, purchase. 요 부분을 또 이제 빈칸 완성 조심해 주시고, 예. 빈칸 완성. 이 부분에 빈칸의 완성이 또 빈칸 완성 문제가 또 들어갈 수 있다. 네, 주제와 관련된 부분이니까 그런 거예요. 당신은 can spot, 발견할 수 있습니다. This pattern, 이러한 패턴들을. 또 당신은 살 수 있대요. 드레스를. 그리고 have to, 뭐 해야 됩니다. Get a new shoes, 새로운 신발을 또 사야 되고 그리고 귀걸이도 사야 됩니다. 뭐 하기 위해서? 매치하기 위해서. 되나요? 그 다음에 또 당신은 삽니다. 인형을 for your child, 당신의 자녀를 위해서. 그리고 곧 알게 됩니다. 당신 스스로가 산다는 것을. All of the accessories, 모든 액세서리들을. 이때 find는 of이고요. 그 다음에 yourself가 목적어입니다. ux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purchasing, 자, 이 자리에 to purchase, P U R C H A S E, to purchase x 해주시고. 자, 그런데 그것은 또 어, 이때 that은 또 동사가 나왔으니까 바로 주격 관계 대명사고, 그 다음에 관계절 동사의 시제가 현재니까 앞에 이제 accessories하고 또 이제 이렇게 예, 수일치 조심해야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with it, 그것과. 자, 그러면은 go with라고 한 것이 뭔가 잘 어울리다. 앞에 match 있었을 텐데, 네, 요거랑 네, 같네요. 그치? go with는 뭐뭐랑 함께 잘 어울리다 라는 뜻입니다. It's, 그것은 a chain reaction of purchase. 자, 연쇄 반응인데 구매의 연쇄 반응이다. 여기 a chain reaction 이 부분도 이제 예, 빈칸 완성이 또 될 수가 있겠네요. 그다음에 many human behaviors, 많은 인간의 행위들이라고 한 것은 그다음에 follow, 따릅니다. This cycle, 이러한 어떤 순환을.
You, 당신은 종종 decide, 결정하고 결심하는데요. What to do next. 요게 이제 목적어네. 그치? Decide의 목적어로서 기능한다. 당신은 종종 결심합니다. What to do. 다음번에 무엇 할지를 무엇을 할지를 네, 결정을 하네요. Based on, 어디에 근거해서. 이 부분이 바로 네, 전치사 based on 할 때 on에 대한 목적으로서 해당하는 어, 명사절이지. 그치? What 자리에 that x 해주시고요. That x. 그 다음에 what 주어 동사 이렇게 하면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렇게 되겠네요. Finish ing 기억하시고 doing 자리에 to do x 해주시고요. 당신이 이제 막 했던 것을 끝냈다라고 하는 것을 근거로 해서 당신이 이제 막 끝낸 것 하는 것을 끝낸 거죠. 그치? 당신이 이제 막 하던 것을 끝냈던 것에 근거를 해서 다음 할 거를 결심한다는 얘기죠. 자, going to the bathroom. Going이 주어지. 여기로 가는 거. Leads 이끕니다. To washing, 그 다음에 and drying, 그 다음에 your hands. 이런 것들 다 이끈다는 얘기죠. 그치? 화장실로 가면 이끕니다. 그 다음 손 씻는 거. 그리고 말립니다. 너의 손을. Which 그것은 reminds 사 번입니다. 상기시킵니다. 당신에게 다음 같은 사실을. 됐나요? 자, 여기 컴마 which니까 이때 which 자리에 또 that x 해주시고 예, that 안 된다 해주시고 그것은 상기시킵니다. 당신에게 다음 같은 사실을. 이때 that은 명사절 접속사다 이렇게 표시하시고 명사절 접속사. 당신은 필요로 하대요. 뭐 하는 것을? To put 놓는 것을. 무엇을? The dirty towels 그 타올을 어디에? In the laundry 세탁실에. So 그래서 you 당신은 add 더합니다. 무엇을? Laundry detergent 요건 이제 세제죠. 그러니까 세탁 세제를 더한대요. 어디에? To the shopping list. Add A to B 더하다 A를 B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And so on 등등 이런 말이고. 자, 그래서 어떠한 행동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고립된 상태로. 됐나요? 그래서 각각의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becomes 뭐가 됩니까? 단서가 됩니까? 단서가 됩니다. 그것은 네, triggers 유발시키는데 다음에 행동을. 이때 that도 네, 주격 관계 대명사다. 됐나요? 그 다음에 또한 요 cue하고 triggers하고 또 네, 주어 동사 수일치 조심 이렇게 또 적어주시고. 자, 오늘 지문 보니까 that이 명사절 접속사 that, 관계 대명사 that 여러 개 많이 나오네요. 잘 구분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each 관련해 가지고 네, each 명사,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each of, 그 다음에 명사, 동사. 자, 각각의라는 의미가 되겠죠. 얘는 가산, 단수. 그 다음 이 동사는 단수. 그 다음에 얘는 가산, 복수. 얘는 단수. 이렇게 정리를 하십니다.